무서워. 안녕.
아니, 아빠 봐봐.
누구야? 양식장에 있네. 누가 양식했어? 누구 양식했어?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앉아. 무서워. 자, 엄마 안고 있어. 엄마 이렇게 안고 있을게. 오, 이렇게 가도 괜찮겠다.
흔들린다, 흔들려. 야, 저 뺏는다, 뺏는다.
뭐야? 누구야, 쟤? 브라키오사우루스. <laughs> 아니, 티라노 보러 갈까, 티라노? 아니, 티라노 쟤 보러 가자, 쟤. 어? 하나, 티라노 보러 가자. 아빠랑 가봐. 아빠랑 손잡고 가봐. 아빠가 예! 예! 해준대.
가자. 아빠 손잡고 가자.
아빠가 하윤 지켜준대.
티라노 잡으러 가.
<laughs>
저 보러 가자, 저기. 어? 안 돼, 안 돼, 일로 와봐. 아빠 안고 갈게. 아빠 안아줄게. 가자. 가자.
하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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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, 어때? 냠냠하네, 냠냠.
안녕.
이게 먹고 있니? <laughs> 울상이야.
안녕 해줘, 안녕. 아, 괜찮아, 안녕. 안 무서운 공룡이야, 안 무서운 공룡. 안녕.
안 무서운 공룡이 어딨냐? 공룡 다 무섭지. <laughs> 아니, 아빠 때문에 안 보여. 아니야?
저 호랑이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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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디? 어, 야옹 있네?
야, 안녕, 야, 안녕.
안녕. 야옹도 안 무섭대. 안녕.
여기 안녕. 여기 만져봐봐.
<laughs> 보질 않고.
여기 안녕 해봐. 여기 만져봐봐. 안녕.
반갑대. 얘도 안녕하네.
아빠 먹었어.
아! 아빠! 아빠 먹었어! 어떡해! <laughs>
안녕.
아빠 어디 있는데? 아빠 저기 있어? 김치! 해봐. 아니, 김치! 아유, 잘하네!
김치. 어디? 저거 움직여?
아빠 어디?
아빠 어디 갔지?
아빠 어디?
아빠 어디 갔는데?
아빠.
아빠 불러봐.
아빠.
어디?
엄마, 아빠.
아빠 저기 있네. 아빠 찾았네.
찾았네.
아니, 여기 아빠 저기 있잖아.
거기 있네.
<laughs> 여기 있네. 딴 데 보고.
안녕. 잘 있어. 바이바이. 잘 있어. 안녕.
가자. 안 와?
안녕.